8월 17일 일본 야구와 국내 야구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날씨랑 이제 우리나라 날씨랑 살펴보니까 비수 예보는 없고 웬만하면 폭염 취소 이런 거 아니면은 야구하는 데는 큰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우선 일본 야구부터 볼게요. 자, 일본 요미우리와 한신 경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요미우리는 아카호시 나오고 한신은 사이키 나와요. 지금 요미우리 아카호시는 한신 상대로 지금 상대전이 6연패 중입니다. 그리고 올 시즌에는 3번 나왔는데 14이닝 9실점, 3전 전패. 9실점을 한 번에 나온 게 아니라 나올 때마다 나눠서 했어요. 3점, 4점, 2점 이렇게 9점 줬습니다. 나올 때마다 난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에 반해서 한신의 사이키는 19이닝을 던졌는데 요미우리 상대로 3번 나와서 19이닝 무실점. 엄청나죠? 19이닝 동안 무실점이고 3전 전승. 그리고 63.2이닝으로 확대해보면 10경기 동안 63.2이닝 던졌는데 방어율 1.55. 그냥 요미우리 상대 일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당히 잘 던졌어요. 그리고 아카호시는 상당히 못 던졌고, 그죠? 그리고 사이키는 직전 경기에 야쿠르트전에 완투 했습니다. 완투승. 그래서 지금 감이 상당히 좋은 상태다. 더군다나 이번 경기에서 그 타격 상성도 한신이 좋아요. 한신은 보통 좌타자 위주인데 또 요미우리 투수는 우투수고 타격 상성도 한신이 좋고, 한신 선발 투수 요미우리한테 엄청 강하고 요미우리 선발 투수 한신한테 엄청 약하고, 오카모토가 복귀하긴 했으나 어제 잘 맞은 타구가 조금 나오긴 하던데 완벽한 컨디션 아닌 것 같고요. 이 경기는 아무래도 모든 지표가 한신을 향합니다. 정말 모든 지표가 한신을 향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경기들은 보통 패스합니다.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다른 경기 가면 되니까요. 저는 이 경기 한신이 너무 좋아 보여서 패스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릭스와 세이부 경기입니다. 오릭스는 타카시마 나오고 세이부는 스미다 나와요. 스미다가 최근 두 경기 그래도 이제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두 번 연속으로 7이닝 2실점 했고, 2승, 지바 상대랑 라쿠텐 상대로 다 승리를 챙겨갔습니다. 스미다가 오릭스 상대로 올 시즌에 15.1이닝 동안 3실점 했어요. 두 번 나와서 1승 1패. 두 번 다 잘 던졌어요. 그리고 오릭스 상대로 은근히 10번 던져서 64이닝 동안 3.52, 방어율이 좀 높죠. 4승 5패. 항상 나오면은 올 시즌은 좀 잘 던지고 있지만 항상 나올 때마다 어느 정도 2점, 3점씩은 점수를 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 승패도 한 반은 이기고 반은 지고 이런 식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오릭스의 타카시바는 올 시즌 한 번, 두 번 나왔어요. 두 번 나와가지고 11이닝 동안 2실점, 1승 1패예요. 그리고 8경기, 총 8경기 던졌는데 세이브전에 28.1이닝 동안 방어율 1.27. 괜찮죠? 예, 괜찮고, 얘가 타카시마가 오릭스전에 대부분 불펜으로만 나오는데, 원래라면은 다른 팀이랑 할 때는 오릭스전에, 세이브전에만 선발로 좀 자주 나와요. 아무래도 세이브 상대로 좀 잘 던지는 투수들이 각 팀에 한두 명씩 있거든요. 세이브가 워낙 방망이가 안 좋아서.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 오릭스에는 타카시마고, 세이브 만나면 상당히 좀 잘 던집니다. 표적 선발 비슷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 스미다 두 경기 연속으로 잘 던졌고, 오릭스 선발은 세이브가 좀 강하고, 최근에 오릭스 방망이가 너무 처집니다. 잘 못 쳐요. 원래 방망이가 좋은 팀인데 최근에 10경기에서 19점밖에 못 냈잖아요. 거의 축구단 수준이고, 최근에 방망이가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좌투수인 스미다에게는 우타 일색인 오릭스가 살짝 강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스미다가 평균 방어율이 오릭스한테 조금 높습니다. 3.5 정도 되니까. 그래서 이 경기는 스미다가 최근에 잘 던지고 있지만 오릭스가 해볼 만한 경기인 것 같습니다. 오릭스 프렌에, 그리고 언더오버는 스미다가 조금 점수를 준다고 해도 2점, 3점 정도 저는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언더로. 세이브 방망이 아시죠? 얘들 두 번 다 1대0 경기였습니다. 1차전, 2차전. 점수를 못 내요. 언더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경기 소뱅과 지바 경기입니다. 소뱅은 모이넬로 나오고 지바는 니시노 나옵니다. 모이넬로는 올 시즌 자타가 공인하는 사와무라 1순위 같은데 잘 던져요. 지금 방어율 1.195고 삼진도 1이닝당 1개 이상씩 잡아내고 있고, 이닝도 많이 먹어주고 있고 휩도 낮아요. 낮고. 그리고 지바 상대로 6월 27일 날 7이닝 1실점 잘 던졌죠. 잘 던졌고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그 지바의 니시노 이 선수도 뭐 올 시즌에 소뱅 상대로 던진 적은 없지만 한 10경기 기준으로 소뱅 상대로 44이닝 3.48 그냥 잘 던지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6이닝을 잘 못 넘어요. 6이닝을 니시노가 보통 5이닝, 4이닝 점수 조금씩 어느 일정 점수씩 어느 주고 있고요. 그에 반해 모이넬로는 지바 최근 3경기에서 24이닝 동안 1실점 했습니다. 그중 3경기 중에 2경기가 완봉승이었어요. 어떤 정도인지 아시겠죠? 엄청납니다. 지금 페이스가. 그 완봉 상대는 니혼햄이랑 세이부. 세이부는 워낙 약한 팀이긴 하지만 방망이가 니혼햄은 방망이 괜찮거든요. 근데도 완봉승을 했다. 그죠? 엄청나게 지금 페이스가 좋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만 지바가 직전 경기에서 연패를 깼어요. 7연패를 어제 경기에서 방망이 폭발해가지고. 그리고 모이넬로와 직전 경기 완봉승이요. 그 점이 조금 걸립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모이넬로가 있는 소뱅이 유리합니다. 한데 약간의 조금 걸리는 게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소뱅이 유리한 경기 소뱅 승으로 보고 언더 오버는 기준점이 5.5인데 뭐 니시노도 크게 뭐 잘 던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모이넬로도 직전 경기 9이닝을 던졌기 때문에 이번 이닝 뭐 한 길게는 못 던질 것 같아요. 보통 완봉 다음에는 흔들리는 경우도 많고 이닝을 짧게 가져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짧게 간다고 하면은 뒤에 소뱅 불펜 상대로 지바가 어느 정도 점수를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소뱅 승에 오버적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주니치와 이제 요코하마 경기. 주니치는 마츠바 나오고 요코하마는 후지나미 나와요. 후지나미가 결국 돌고 돌아가지고 메이저에서 실패하고 다시 일본으로 복귀했는데 그 친정팀인 한신은 뭐 몸값 제시도 안 했대요. 그냥 거의 버림받은 거죠. 얘는 좀 워크해식도 조금 부족하고 한때 오타니의 뭐 라이벌로 생각될 정도로 괜찮은 투수였는데 이제 상태가 좀 맛이 갔다. 근데 얼마 전 뭐 뉴스 보니까 구속은 어느 정도 나오더라고요. 2군에서 153km, 뭐 1이닝 동안 깔끔하게 막았다고 하던데 3년 만에 이제 1군 마운드에 등판하는 거라서 어느 정도 흔들림은 있겠죠. 경험이 많지만 전성기 때 그런 모습은 아닐 것 같고, 마츠바 역시 최근 5경기에서 방어율이 4.8이에요. 점수를 꽤 주고 있습니다. 꽤. 그래서 후지나미도 제구력이 조금 흔들릴 것 같고, 마츠바도 최근에 별로 안 좋다. 그죠? 그거 감안해보면 이 경기는 오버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게 주니치 승으로 가려고 해도 마츠바 또한 믿음이 안 갑니다. 그리고 요코하마가 지금 3연승 중이기도 하고, 요코하마가 이길 가능성도 저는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 라쿠텐과 니폰의 경기. 라쿠텐은 야후레 나오고 니폰엠은 이토 나옵니다. 자, 야후레는 최근에 정말 안 좋아요. 지금 두 경기 연속으로 킥오프 당했거든요. 5이닝 5차, 2.2이닝, 4이닝 막 이렇게 던졌는데 점수도 많이 줬어요. 그래서 용병이라고 하기에는 얘가 지금 삼진도 너무 작고 삼진이랑 포볼, 볼 3비가 거의 1대1이에요. 피안타율이 너무 높습니다. 이러다가도 한 번씩 뭐 또 호투하는 경우가 있는데 최근 두 경기 연속으로 이렇게 못 던진 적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경기도 크게 잘 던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만 오른손 투수라서 니폰햄 강타자들이 대부분 오른손 타자기 때문에 그 점에서는 살짝 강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토는 최근에 4경기에서 라쿠텐 상대로 3승입니다. 4경기 나와서 한 번도 안 지고 3승, 28이닝 6실점, 방어율 1.93. 라쿠텐 상대로 좋았죠. 그리고 10경기 기준으로는 72.2이닝을 던졌어요. 보통 10경기에 잘 던진 투수들이 한 팀 상대로 67, 68이닝 던졌는데 이토는 라쿠텐 상대로 72.2이닝을 던졌다는 거는 웬만하면 8회에도 올라왔다는 말입니다. 점수를 뭐 얼마 주든 안 주든 방어율 3.10으로 별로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점수를 많이 줘도 한 8이닝까지 올라오는 경우가 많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경기도 야후레가 어느 정도 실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토도 점수를 어느 정도 줘도 라쿠텐전에 좀 길게 던졌다. 직전 경기 근데 또 소뱅전 8이닝 또 던졌다. 이 경기도 오버로 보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 승패는 니폰햄 승이 유력해 보여요. 너무 유력해 보여가지고 조금 꺼려지는 게 있습니다. 다음 경기 히로시마와 야쿠르트 경기입니다. 히로시마는 엔도 나오고 야쿠르트는 오쿠카와 나옵니다. 자, 엔도 얘는 이닝이 10.2이닝밖에 안 던졌어요. 올 시즌에 처음으로 직전 경기에서 선발로 나와서 호투했습니다. 그리고 오쿠카와 얘는 올 시즌 성적이 3승 5패인가 4승 5패인데 그 원정에서 다 졌어요. 홈에서만 이기고 원정에서 전패입니다. 원정 성적이 좀 많이 안 좋은 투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직전 히로시마전에서 두 번 던졌는데 13이닝 동안 2실점, 홈에서는 이기고 원정에서 또 졌어요, 얘는. 그래서 이 경기는 오쿠카와가 원정 성적이 워낙 안 좋은 점 생각해보면 아무래도 히로시마 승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언더 오버는 엔도도 아직까지는 경험이 많지도 않고 한 번 잘 던졌기 때문에 이번 경기 흔들릴 가능성이 있고, 오쿠카와 또한 원정에서 성적이 워낙 안 좋기 때문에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국 야구로 넘어가겠습니다. 한국 야구. 한국. 자, 한국. 키움과 KT. 오늘 한국 야구는 선발 매치업이 마지막 NC와 한화 경기 빼고는 거의 비슷해요. 각 팀의 에이스급 혹은 외국인 투수랑 상대팀은 조금 약한 국내 투수 혹은 신인 투수라고 보시면 돼요. 키움과 KT 투수만 보면 정현우, 패트릭, KT가 압승해야 될 분위기입니다. 그죠? 근데 이 경기 최근 정현우가 얘 신인인데 초반에 한 2승인가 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스태미나 빠져가지고 계속해서 점수를 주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키움 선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는 이건 계속해서 기회를 받고 있는데 계속 나오는 게 의미가 있나 싶을 정도로 의미 없는 등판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5이닝 넘긴 적이 거의 없고 나올 때마다 막 맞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더더욱 이제 조영건 또 3연투라 가지고 불펜 못 나와요. 못 나올 거예요. 그래서 오늘 키움은 정현우가 어느 정도 던져주기를 바랄 건데 얘 최근 상태로 봤을 경우에 3이닝, 4이닝, 길게 봐야 4이닝입니다. 그 뒤에 불펜 운용인데 그 불펜 뒤에 상당히 조금 힘들어 보여요. 보이고 KT의 패트릭 이 선수 지금 5이닝씩 3번인가 지금 계속 던지고 있거든요. 1실점씩 하면서. 그래서 괜찮은 투수긴 한데 이닝 소화력이 너무 떨어지고 얘가 오른손 투수긴 하지만 좌타자에 좀 은근 강해요. 그래서 키움 타선이 좌타 위주라서 여태까지 보여준 거로는 패트릭이 키움 타선을 좀 막을 것 같습니다. 막을 것 같은데 이닝 소화력이 떨어져서 지금 키움과 KT의 분위기 자체는 조금 꼬롬해요. 지금 키움 2연승 중이고 스윕전인데 거기다가 안현민도 없고 이 경기 어쩌면 개싸움으로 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정현도 초반에 무너진다고 해도 키움 좌타선이 KT 투수진 좀 공략할 것 같아요. 패트릭도 처음으로 좀 대량 실점을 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최근에 안타를 좀 많이 받고 있어요, 패트릭이. 그래서 키움이 3연승 중이기도 하고 이 경기 오버 기준으로 승패는 KT가 좀 위험할 것 같고 1이 좋아 보입니다. 1이. 아시겠죠? 오버에 1 추천드립니다. 두산과 기아 경기. 두산은 재환유 나오고 기아는 내일 나옵니다. 자, 재환유 얘는 뭐 그냥 2023년 신인인가 그래요. 그냥 기록은 별로 없고 그냥 어제 두산이 그 최승용이가 손톱 깨져가지고 신인 투수 김태현인가 걔 올렸는데 재미 많이 봤거든요. 그거에 뭐 자신감 가져가지고 또 신인급 올렸는데 기아 상대로 막을 수 있을까요? 저는 쉽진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쉽진 않다고 보고 있고 내일은 잘 던지고 있는데 최근 특히 두 경기에서는 13이닝 동안 무실점입니다. 2승 챙겼고 두 번 나와서. 근데 두산전에는 은근히 점수를 좀 주고 있어요. 17.2이닝 동안 세 번 나와서 17.2이닝 던졌고 실점은 7점 했습니다. 세 번 나와서 2승 챙겼는데 승패 없이 2승 챙겼는데 나올 때마다 2점, 2점, 3점 실점을 했어요. 어느 정도 실점을 했습니다. 재환유에는 퓨처스에서 2.96, 뭐 제구도 살짝 잡혀있는 것 같고 삼진도 좀 1이닝당 한 개 가까이 잡고 있어요. 그럼 1군 올라오면은 긴장만 하지 않는다면 한 5이닝 3실점 정도로 막아줄 수 있는데 어제 신인 투수가 긴장 안 하고 잘 던진 거 보면 얘도 느낌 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재환유 나이가 더 많잖아요, 제가. 그래서 이 경기 재환유가 한 5이닝 정도 3실점 정도로 버텨주면 은근히 비빌 것 같습니다. 이 경기도. 그리고 김태현이 좀 못 나와요. 3연투라서. 그런 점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최근에 두산이 5경기 연속으로 지금 1점 차 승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최근 3번은 이겼고 분위기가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 경기도 기아가 너무 쉽게 이 경기를 생각하면 큰 코 다칠 것 같아요. 두산은 지금 잃을 게 없는 상태라서 오히려 이 경기 두산이 이길 가능성이 좀 보입니다. 저는 이 경기 아마 다른 스트리머들은 전부 다 또 중승부 강승부 해가지고 또 하겠죠. 별풍선 끌어모으려고 이 경기 아마 유력하게 볼 것 같은데 김택연도 못 나오겠다. 두산 이상한 중국성 같은 애들 나와가지고 던진다. 내일이다 이러면은 딱 좋잖아요. 정승부 가기에. 저 이 경기 근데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제가 보기에는 이 경기도 1 괜찮아 보입니다. 배당도 없고 1위 소행으로 가슴이 맞는 것 같아요. 이 경기. 그리고 다음 경기 SSG와 LG 경기입니다. 어제 SSG가 또 이겼죠. 어제 전부 다 역배였어요. 국내야구 전부 다 역배 다 터졌습니다. 오늘도 최민준과 임찬규 지금 되게 많이 이제 쏠리는 경기예요. 임찬규는 특히 SK 상대로 엄청나게 잘 던져요. 올 시즌에도 6이닝 1실점 승리 투수됐는데 통산 10경기 기준으로, 최근 10경기 기준으로 SK한테 59이닝 동안 방어율 1.98입니다. 10경기 중에 8승 1패, 심지어 1패도 7이닝 1실점하고 패전이었어요. 그래서 SK만 만나면 날아다닌 겁니다. 엄청 잘 던졌어요. 근데 최민준은 LG 상대로 불펜으로 좀 나와가지고 지표가 큰 의미는 없습니다. 최근에 3이닝 던졌다가 최근에 또 4이닝까지 이닝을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고, 임찬규는 또 세 게임 연속으로 퀄리티 스타트 하고 있고, 선발을 비교해보면은 LG가 압승이긴 해요. 압승이긴 한데 이 경기도 LG가 1 같긴 하지만 쉽게 1 같진 않아요. 조병현, 이로운, 노경은이 연투긴 합니다. 연투. 그래서 세 번째 경기는 비슷한 상황이면 내일 시간에도 올라오겠죠. 아마도 연투까지는. 근데 이 경기는 초반부터 LG가 좀 앞서갈 가능성이 좀 높은 것 같고 SK가 좀 따라갈 것 같아. LG 승에. 근데 배당은 없으니까 이것도 1. LG 이겨도 1점차 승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분이 나오시죠. 이제 롯데와 삼성 경기입니다. 롯데 감보아 나오고 삼성 이승현 나오고. 이승현 롯데 완전히 호구 잡혀있죠. 이승현은 롯데전에 엄청 약해요. 올 시즌에도 두 번 나왔는데 9이닝 동안 10실점, 방어율 10 두 번 나와서 2전 전패. 약해요. 롯데가 삼성 이승현은 자신 있게 이제 때리고 다니는데 감보아가 또 두 번 나왔어요. 삼성전에 10.2이닝 5실점. 처음 와가지고 한 번 지고 직전 경기는 그래도 6이닝 1실점인가에 또 1승리 투수됐어요. 1승 1패입니다. 최근에 두 경기 던져가지고 6이닝 2실점씩 두 번 해가지고 지금 퀄스 하고 있고, 근데 두 번 다 졌어요. 퀄스 두 번 했는데 최근 롯데 방망이가 너무 안 좋은 관계로 퀄스 정도로는 승리를 챙길 수가 없다. 아시겠죠? 오늘 연패를 깨려면 겁나게 잘 던져야 됩니다. 한 7이닝 8이닝 먹어줘야 돼요. 그리고 이승현도 복귀 후에 두 경기 던졌는데 여전히 안 좋습니다. 8.2이닝 7자책. 그죠? 그래서 선발 비교해보면은 감보아가 확실히 앞서요. 앞서는데 지금 롯데 분위기는 초상집입니다. 아마 이 경기 롯데가 드디어 연패 깬다고 사람들이 롯데 쪽으로 많이 볼 것 같은데, 제가 또 롯데 전문가 아닙니까? 오늘 롯데 질 것 같아요. 9연패 질 것 같습니다. 잘 공략하던 이승현도 오늘 공략이 안 될 것 같고, 감보아도 부담을 많이 받은 상황이라 제구가 흔들릴 가능성 좀 있어 보여요. 저 투수가 원래 제구가 좋은 투수가 아닙니다. 롯데 야구를 많이 봤는데 이런 경기 한 번 더 져주는 게 롯데 전통입니다. 이 경기 마음은 아프지만 저는 이 경기 롯데가 질 것 같아요. 배당도 좋죠. 믿을 사람 믿으시고 안 믿으실 분들은 안 믿으셔도 됩니다. 자, NC와 한화 경기. 이 경기만 이제 매치업이 이제 균형을 밸런스가 좀 잡혀 있는 경기라고 보시면 돼요. 김노곤과 황준서. 황준서는 참 왼손 투수 공은 빠른데 좀 성장을 못해. 근데 아직 2년 차인가 그래서 기회가 아직 좀 있습니다. 최근 두 경기에 삼성 두산 상대로 킥후크 당했어요. 3.2이닝 동안 7실점. 투수가 아닌 수준이죠, 저 정도면. 김노곤도 시즌 초반에 센세이션 했었는데 점점 못하더니 막 1이닝 2이닝 만에 떨어지고 불펜으로 돌다가 최근 두 경기에서 4.1이닝 1실점 두산과 키움 상대로 조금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두 투수 다 이제 한화전에 NC는 김노곤은 한화한테 10.2이닝 동안 5실점, 방어율 4.22. 황준서도 11.1이닝 동안 7실점, 방어율 4.76, 비슷해요, 방어율. 근데 본인의 시즌 방어율에 비해서 황준서는 NC전에 조금 더 못 던졌고, 김노곤은 자기 시즌 방어율에 비해서 한화전에 살짝 강한 편이에요. 방어율은 비슷하지만. 그래서 이 경기는 NC의 승리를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겨도 1점 차일 것 같아요. 1점 차. 그래서 오늘 경기는 대략적으로 조금 꼬롬한데 아마 정배 위주로 가시면 만약에 KT, 두산, LG, 롯데 요거 위주로 가시려고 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렇게 가실 거면 토토 때려치우세요. 절대 그렇게 안 나옵니다. 국내 야구 아시죠? 절대 그렇게 안 나와요. 저는 저 4경기 중에 최소 2경기는 역배가 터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거를 잘 선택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자신이 없다, 본인이 어떤 게 폭탄 지뢰밭인지, 그럼 1 돌리세요. 1. 1 두 경기씩 묶어가지고 돌려보세요. 5경기. 그러면은 경우에서 10개 나옵니다. 만원씩 10개 돌리면, 10개 두 개씩 묶어서 10개 돌리면 뭐 한 세트만 들어와도 본전 넘어요. 아시겠죠? 두 세트, 세 세트, 세 경기가 1 뜨면 세 세트가 들어오거든요. 그럼 거의 한 40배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정배로 가지 마시고 자신 없으면 그냥 1 돌리세요. 1. 하고 관망하세요. 1 돌리고 보면은 마음 편합니다. 처음에 다 0대 0으로 시작하잖아. 왠지 다 걸린 것 같아, 처음부터. 아시겠죠? 오늘 정배로 가시면 안 됩니다. 자, 표 다 받으셨죠? 오늘 축구 깔끔했죠? 뭐, 볼 것도 없었잖아. 썬덜랜드 3대0. 내가 웨스트햄은 이번 시즌 힘들 거라고 했고, 그죠? 쿠두스가 빠지면 템백 쓰는 팀들한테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보웬도 왼발밖에 못 써가지고 쟤는 재작년에 커리어 하이고 이제는 계속 떨어집니다. 그리고 필크루크 있는데 걔도 뚝배기 원툴이라 가지고 요즘 모든 EPL의 센터백들이 덩치가 좋아서 안 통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노팅엄 포레스트의 그 있죠, 뚝배기 선수 크리스 우드, 걔도 작년 시즌이 희한하게 뚝배기 잘 통했는데 올 시즌 한 두 골, 세 골 넣고 끝날걸요 아마. 끝날 거고 노팅엄 아마 한 15등 16등 하지 싶습니다. 될 것 같고, 맨시는 제가 말했잖아. 울버햄튼은 지금 쿠냐랑 아인누리 빠져가지고 안 돌아가면 당분간 초반에 점수 거의 10경기 하면은 한 3골 넣으려나? 웬만하면 0점일 거예요. 제가 맨시 혼자서 오버 뜰 거라고 했죠.